안녕하십니까, 정석용 의원입니다. 반려동물과의 건강한 동행을 위한 레포츠 페스티벌 개최 제안이라는 제목으로 오 분 발언을 제시해 주신 안경석 의장님과 동료 여러분, 그리고 강영석 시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경상북도 도청에서 조사된 경상북도 동물 등록률에 따르면 전국 일반 가구수 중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수는 전국 평균, 평균은 이십이 퍼센트를 보이고 있고 상주시 또한 평균 이십이 퍼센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주시는 만 천여 마리의 등록 대상 반려견을 추정하고 있고 동물보호법에 따라 등록해야 하는 반려견 등록은 이십일 년 유월부터 이십이 년 구월 말 삼천팔백여 마리까지 오십 점 공팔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는 급속히 늘어나는 반려동물에 관한 관심과 반려인의 증가는 관련 산업의 체계적인 지원과 육성을 견인하여 왔지만 안타깝게도 상주시는 반려동물과 관련한 정책, 통계, 사업 지원 마련에 있어서 분야, 분야별 추진 정책이나 제도적 내용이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상주시가 반려동물이 공존하는 반려동물 친화도시로 거듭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상주시는 축사, 돈사, 양계농가 등 축산산업을 위한 정책에 중점을 두고 있어 우리나라 축산산업에